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전 스물아홉 살이에요.
이 차는 무슨 차예요?
이 차요, 어, 볼보 이십오 톤 덤프트럭이에요.
어, 지금 여기 백미러가 없는 것 같은데.
아, 예. 아무래도 뒤에 짐을 싣다 보니까 백미러를 볼 수가 없거든요. 공간이 안 돼서. 그래서 카메라로.
아, 후방 카메라.
네네.
어, 지금 계속 정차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.
네. 아, 지금 저거 앞차가 먼저 받고 있어갖고 대기하고 있어요, 대기.
터널 셋이 빠지는 데서부터 막히네.
어, 이거 무전기는 뭐예요?
아, 무전기요? 어, 저희들끼리 소통하려고 쓰는 거거든요. 무전기를 두 개 갖고 있어요, 저희가 이렇게.
아,
하나는 가까운 데서, 하나는 먼 데서. 이렇게 쓰려고 두 개씩 있거든요.
주로 무슨 대화하세요?
아, <laughs> 되게 쓸데없는 대화도 많이 하고요. 그 중요한 거라고 하면 교통상황?
아,
그 외엔 그냥 잡담.
어, 방금 뭐 실으신 거예요?
아, 제가 싫은 거요? 아스팔트. 요 길 포장할 때 쓰는 아스팔트. 그거 싫은 거거든요.
그러면 이 짐을 싣고 어디로 가나요?
아, 저희 매번 다르게 가는데요. 오늘은 송파 아이씨 거의 공사하는 데 가고 있어요.
쭉 터져서.
원래 이렇게 조용히 가세요? 노래도 안 들으세요?
원래 노래를 많이 키긴 하는데요. 아무래도 이거 무전, 무전 때문에 소리를 들어야 하기 때문에 저희 잘 안 키거든요.
그래도 가끔 무슨 노래 즐겨 들으세요?
전 좀 옛날 사람이라서 발라드 많이 듣거든요. 구십 년대 발라드.
그래서 무슨 노래 좋아하세요?
제목이요, 제목?
네.
아, 글쎄요. 전 토이 거 좋아하는 토이 거.
토이?
네, 토이.
완전 옛날 사람이네요.
그런가 봐요.
편의점 왜 오셨어요?
졸려서요, 졸려서.
사시는 건가요?
사드려야죠.
어, 의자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.
아, 이거요? 네, 에어.
아,
에어로 돼 있어요, 이 아래가.
어, 트럭들이 보면은 일 차선으로 안 다니고 이 차선으로 다니는데 이유가 있나요?
아, 저희 같은 경우는 건설 장비거든요, 이 차선 자체가. 그래서 그 차선을 다닐 수 있는 차선이 제한이 돼 있어요. 어, 세 개 차선이면은 가운데 끝에 두 개, 네 개 차선이면은 끝에랑 끝에 전에 거, 이렇게 두 개씩만 다닐 수 있거든요.
주로 다니면서 무슨 생각하세요?
생각이요. 보통 오전에는 별 생각이 없는데 이제 오후 되면 언제 끝나나 빨리 좀 집에 가고 싶으니까.
보통 끝나고 집에 가서 뭐 하세요?
넷플릭스? 뭐 딱히 뭐 안 하는데 그냥 집에 가고 싶어요.
이런 덤프트럭 새 차 가격이 어떻게 돼요?
새 차 가격이요? 어, 평균적으로 한 이억 중반 정도 하는데 할인받아서 이억 초반 정도에 살 수 있거든요.
아. 그럼 이거를 이억 주고 사신 건가요?
아니요. <laughs> 저는 경기가 안 좋을 때 이거 중고로 가져왔어요. 중고로.
중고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?
가격을 얘기해요?
네.
팔천구백만 원 주고 갖고 왔어요.
아, 원래 팔천 후반대 가격인가 봐요.
아니요, 원래는 살려고 했으면 일억이 넘었어야 됐어요, 가격이.
근데 왜 이렇게 싸게 샀어요?
그때가 경기가 엄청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차들을 다 넘기고 있었거든요. 많이 매물이 많아서 싸게 나왔어요.
운이 좋았네요.
그죠? 운이, 운이 좋았죠. 타이밍이 좋아서.
일 한 지는 얼마나 됐나요?
삼 년 조금 안 됐어요.
되게 젊으신데 보통 이 나이대에 많이 하시나요?
덤프를요? 아니요, 보통 서른 후반에서 마흔 그때부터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, 보통은.
그럼 제일 어리신가요?
예, 공교롭게도 제가 막내네요.
일 하시면서 어떤 점이 제일 힘드세요?
힘든 점이요? 아무래도 개인 시간이 없는 거? 친구를 많이 못 만나요.
술을 못 먹으니까?
예, 제가 술을 안 좋아하긴 하는데 약속을 못 잡아요, 약속을. 제가 일 자체가 불규칙하다 보니까.
방금 하이패스 지나가셨잖아요.
예, 그죠?
느리게 지나가신 것 같은데
아, 하이패스. 저희는 그 과적, 과적 때문에 거기를 올라가서 측정을 해야 되거든요, 무게를. 그래갖고 빨리 가다 보면 이게 그 속도 때문에 무게가 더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럼 이제 벌금을 물어야 돼서 천천히 가는 게.
그럼 매출이 어떻게 되세요?
매출이요. 아, 근데 이게 너무 오락가락하거든요. 어, 겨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이 없어요. 추워서. 이게 좀 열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추워서 일이 없고, 그리고 또 장마철. 그럴 때 좀 많이 못 벌었어요, 그때. 근데 뭐 작년도로 봤을 때 한 달에 매출로 평균 천오백 정도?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
그럼 순수익이 어떻게 되세요?
순수익이요. 어, 부가세랑 기름값이랑 차값 이 정도만 뺐을 때는 한 칠백 정도 남는 것 같아요. 한 달에.
칠백만 원이면은 많이 받는 편 아닌가요?
그죠? 액수로만 보면은 되게 큰 액수인데요. 저는 뭐 주말도 없고 야간에도 일하고 그러다 보니까 개인 시간도 없고 그렇게 크게 메리트 있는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앞으로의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?
앞으로의 목표요. 뭐 거창한 목표는 없고요. 저 좀 있으면 이제 서른이니까 내 집 마련하고 싶어요.
이런 현장에 오면은 무슨 생각 드세요?
현장에 오면요. 뭐 일할 때는 별 생각 안 드는데 나중에 이게 길이 다 깔리고 나서 승용차 타고라든지 막 다니면 좀 보람차죠, 아무래도.
현장 마무리 하셨는데 이대로 퇴근을 하시나요?
아, 이 주간 일이 끝나긴 했는데요. 또 이제 야간 일이 얼마 안 남아서요, 시간이. 지금 집에 들어갔다 올지 그냥 있을지 고민 중이에요.
주변인들한테 덤프트럭을 한다 했을 때 반응들이 다 어떤가요?
야, 너 얼마나 버냐? 보통 이런 질문 많이 하죠?
아, 수익에 대해서?
예, 아무래도 좀 생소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접해보기 힘드니까 궁금해하더라고요, 많이.
덤프트럭을 운전하려면 특별한 면허가 필요한가요?
아니요, 뭐 특수한 면허가 필요한 건 아니고 그냥 다른 대형차처럼 일종 대형 면허면 되거든요.
이 영상을 보시고 덤프트럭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하자면?
어, 무턱대고 시작하시기보다는 좀 여기저기 가서 기사도 많이 타보시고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우선 그렇게 시작을 해야지 아무래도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
네, 조심하세요.